근데 나 솔직히 조금 억울한 거 알아?
야, 너 뭐하냐?
나 종가 퀴즈.
뭐가 그렇게 열심히야?
형 이거 참여만 해도 신한 포인트 주잖아. 이거 열심히 해서 주연이 맛있는 거 사줘야 돼. 내 주변 애들 다 나 여친한테 미친 애인 줄 안다고.
오빠, 수업도 끝났는데 한잔 콜?
안 돼. 나 요즘 앱테크 하고 있는 거 몰라? 숨 마실 시간 없어. 마이 신한 포인트 빨리 모아서 주연이랑 데이트할 거야.
이 오빠가 왜 이래?
몰라, 원래 제 여친한테 진심이잖아.
오빠는 뭐해? 설마 솔테크?
어, 이거 포인트 모으는 재미가 쏠쏠한데?
그리고 또 내가 널 얼마나 챙기는데. 저 아메리카노 하나랑 샌드위치 주세요.
어, 우리 방금 밥 먹었는데 샌드위치 또 먹어?
아, 내 건 아니고 주연이 오늘 알바하는 날이라 시간이 애매해서 내가 챙겨주려고.
팔천오백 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.
음, 저 아메리카노는 기프티콘으로 할게요.
어? 야, 이거 어디서 났어?
아, 나 신한플레이 신규 가입해서 받았지. 핑계 같겠지만 나 너한테 일 주년 선물만큼은 정말 좋은 거 해주고 싶어. 벌써 일 주년이네. 포인트 얼마나 모았더라? 오, 꽤 모았네. 홈에서 이번 달 이용 내역을 한눈에 볼 수 있구나. 음, 이번에 모은 포인트로 일 주년 선물 좋은 거 해줘야겠다. 그런데 너는 요즘 이런 내 맘을 너무 몰라줘.
오빠, 우리 시간 좀 가지자.
뭐?
시간 좀 가지자고. 솔직히 나 지금 우리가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. 오빠는 나한테 하나도 관심 없잖아. 맨날 나 만날 때마다 핸드폰만 보고 뭐 이상한 것도 하는 것 같고. 그깟 여자 과후배가 뭐라고 누군지 말도 안 해주고. 우리 내일 무슨 날인지는 알아?
이것 때문에 그랬어. 우리 내일 일 주년이잖아. 좋은 거 해주고 싶었는데 사정이 마땅치 않고. 그래서 신한 솔테크 시작했던 거야.
어? 솔테크? 나도 그거 하는데. 그럼 설마 그때 숫자 두 자리 불러달라고 한 거 신한의 코스피 종가 퀴즈야?
어? 뭐야? 너 그거 알아?
당연히 알지. 그거 참여만 해도 마이 신한 포인트 주잖아.
맞아. 그리고 그때 여자 후배는 이거 같이 골라준다고 잠깐 본 거야.
어, 뭐야. 그런 거였어?
나 용서해 줄 거지? 앞으로는 우리 신한 앱테크 같이 하자. 퀴즈도 같이 풀고 나 신한만이 아니라 너한테도 집중할게.
뭐야, 그런 거였어?
뭐야.